여쭙겠습니다.
일단 bottom 쪽에서 util포들이 나오면서 완전 진검승부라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라인전에 힘을 꽉 준 bottom이기 때문에 그쪽 승부도 재밌을 것 같고요. 처음부터 리드할 수 있는 건 그럼에도 르블랑이거든요.
네.
그래서 서로 약간 할만하다 느낌으로 나오는 느낌이에요.
상대 전적은 역시 리사인 좀 앞서 있네요. 깊숙이 들어온 거 뒤를 좀 잡아줄 수 있죠.
이거는 조금 깊어요.
그러니까 르블랑 쪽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이득을 보면서 가주는 게
그렇죠.
라스칼이 왔어요.
필요한데 달라붙으면
이거는 그렇죠. 이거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제 뭐 하나 써요? 와, 쫓아가서 막타!
이거 트린다미어가 올스펠 떴어요.
선취점!
유체화
와,
아, 그렇군요.
전멸이거든요.
그렇죠.
네.
나 이거 들어갈 수 있어. 때릴게. 풀 뺐다. 나 플로 따라가 볼게. 자, 잡은 듯? 어.
오!
아래쪽 상황!
이거죠.
와!
강머치 호잇!
이거 이러면?
와.
해가지고 다시 템포를 이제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이거 쓰레쉬 위험합니다.
네, 찾아봤죠?
쓰레쉬 위험해요. 쓰레쉬 위험해요.
아! 왜? 1, 2,
그렇죠. 이거 중력포 맞고 이거 스턴
와!
2, 1.
연계됐는데요. 이거는 잡힐 것 같아요.
에.
사실 이게 정말 위험했었는데.
그렇죠.
예, 리신이니까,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서로 똑같은 생각하면 와, 이게 라이프가 라이프의 두 주먹이 지금 쉬질 않아요.
또 들어와요. 먼저. 자, 리신 그 전에 터져버렸어요. 네.
그렇죠.
그럼요. 이쪽은
오케이, 한번 마무리만 땡김. 무빙 해볼게. 이거 봐줘, 이거 쓰레쉬. 이세다. 노플이야. 잡은 거 같아, 잡은 거 같아. 딜 나이스다. 나이스. 봐줄게, 봐줄게. 음파 봐줘 좀.
써야 됩니다.
전령피가 많이 남아있어서 이거 KT가 마무리하긴 힘들어 보이는데요.
광동.
그렇죠. 이거는 뭐 여차하면
그럼 싸움을 한번 해. 근데 커즈 빠져. 커즈 빠지나요?
포지셔닝 자체는 광동 프릭스가 좋아 보여요.
리신이 차고 먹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리신이 차고 먹으면
여기서
커즈가 먹었어요 일단.
그렇죠? 세트 잘 들어갔어요?
네, 세트 들어갔고요.
아니 이러면
잘했고.
이거는 리산드라 봐야 돼요.
세트는 터지긴 했는데 트린다미어가 일단 달라붙었고 트린다미어가 달라붙은 상태인데 더 달라붙긴 어렵고 일단 광동
리산드라.
예.
프릭스도 쫓아내야죠 상대.
그렇죠?
어떻게 더 어떻게
아, 기인이 쫓아가면 사건.
어떻게 좀 더 잡으면
아, 네.
아, 이게 더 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어떻게 좀 우리
네.
이 테디도 넘어가나요?
아, 그게 다예요.
테디까지? 예,
이렇게 되면 KT가 전령을 챙겨가고,
아.
맞아요.
그리고 이노스는 교환. 아, 엘림 데스거든요.
그렇죠?
라이프가 바꿨어요.
그러면 광고 그러게요.
예.
이거 다이브
기인에 대한 견제도 있고요.
그냥 다이브 하나요?
그냥 생dive
해결권도 있어요.
그렇죠?
트린다미어니까 그냥
네.
근데 이게,
적당히 빠져주고 기인을
생dive를
그렇죠?
묶어놓고.
와
아, 그냥
기인이 드리블? 기인이 드리블?
예.
와.
정다.
아니 이거는 솔직히 당하는 입장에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laughs> 좋은 것처럼 반대도 똑같아요.
그렇죠?
다이브
일단 유치화 키면서 이건 1대1 각 보는 거거든요.
예,
그브 전멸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1대1이요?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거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죽을
그렇죠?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라스카를 가다 보면 전멸 들어와요.
때까지 때리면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죽을 때까지 때리면 죽어요!
이거
와, 솔킬!
철벽의 라스카이 더 진화했습니다 이 선수.
예. 와, 솔킬 아주 10여 초 동안 솔킬을 만들어냈어요.
아니 기인
그렇죠?
다시 볼까요?
top 싸우고 있고.
계속 때립니다.
잡은 거 같아, 잡은 거 같아.
와.
진짜.
<laughs>
아니, 등을 몇 대를 때리나요, 저.
네.
뚝심 있게 때리네요.
그렇죠.
에이밍 빠져나가고요.
이거 아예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이거 느낌 올까요?
보통 이 시간대면 용쪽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예.
와, 이거는 진짜 감각적으로 느끼기 되게 어렵죠.
용 30초인데? 와,
이거 앞에까지 오면서 이건 먹을 것 같은데요.
와, 이거는 뭐 세상에.
약간 심리에 허를 찌르는 거라서 이 장면이 있기 직전에 또 순간적으로 한번 투닥투닥 했던 것도 너무 좋았고.
와, 라스칼. 예.
KT.
KT 못했어요.
와. 아, 그렇군요.
네, 시야 뺐다 정도.
이거 세트가
네,
딱 맞췄죠?
잡아던졌어요.
테디!
랜턴 타는 거를.
테디 월급화!
와, 이게 진짜!
네, 여기 라이프는 설령 죽는다
그죠?
아이,
하더라도!
근데 라이프 잡혔어요.
예. 자, 숫자상 테디랑 교환입니다.
아니 뭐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 게 되게 벼락같이 움직이니까
그쵸?
그렇죠.
대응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좀 걸어봐.
예, 엄청, 누가!
그렇죠.
예.
뭔가
엘림!
뭐
리신이니까 들어가서,
엘림이 들어가서 지금 페이트 들어갔어요.
걸어봐.
근데 이게
예.
아, 가자. 자, 탔어요.
뭔가 일단 탔어요.
그래, 그냥
이거지!
코트.
이거지!
걸어봐.
했네요!
아, 근데 이게 쓰레쉬가 먹었어요.
예. 아, 그래도 뭐 많이 불리하구나 이렇게 친절히 협곡이 알려주는 거잖아요.
아! 네. 아니, 감각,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라스카
그리고 라이프 등장.
아유, 예.
그냥 뭐 어쩔 건데.
근데 이거 라스카 일단 많이 맞았어요.
커즈도 왔어요.
그렇죠. 이제 5초 끝나가요.
네.
5초 끝나가요.
그러면 라스카는 적당히 빠질 거려.
예. 5초 끝나가서 이제 빠져야 돼요.
라스카는 빠지고 음파 빠지고
예. 그러면 친구들 그때
일단 호크가 잘 들어갔죠.
아리아도 옵니다.
빡!
지가 네.
1, 2, 빡!
빵.
1, 라이프!
그리고 지금 이거 쓰레쉬가 없어요.
그렇고요. 지켜야지 말씀하신 대로. 테디 쪽.
아이고
쓰레쉬 없어요.
테디 꼬대. 예.
꼬꼬대 걸리면 그냥 바로 그리고 한 번 더!
아, 그렇죠.
엘리.
아, 이거 위험한데요.
라스카! 돌파!
쫓아가서 돌고 돌고.
라스카를 관문 돌파! 어디서 왔냐?
와.
KT에서 왔다 라스카! 예, 그러다가 이제 5초는 지났고요.
네. 아, 근데 하지만 두 명은 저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예. 그렇죠.
같이 갔어요.
그렇죠.
이 관문 돌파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 다음에 네.
그럼요. 있고 전멸도 있어요. 네, 들어와봐.
일단 자르반 들어가면서.
들어와봐. 라이프 달려요.
근데 이거 그레이브즈가 떴어요.
라이프.
그레이브즈 일단 랜턴 타고.
랜턴 와 이거
아, 또 낚시했어요.
아야, 도망가기 바빠요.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네,
그래도?
받아치면서 그러면 오랜만에 좀 어떻게 반격가?
라이프 잡았고 아리아가 아리아. 예,
이러면 바론도 맞고 그래도 좋은 모습 보였죠. 광동 프릭스.
그렇습니다.
슈렐리아 쓰면서 뭔가 싸움을 걸어보려고 하는데 이게 싸움이 또
우리 좀
예.
안 걸리고요.
집에 보내줘.
아, 이것도 어떻게.
자, 누가 달려들고
예, 와 대격변.
아,
대격변
그 다음에
밴 들어갔고.
월광포.
나오고 이러면 이상.
와, 월가포 너무 잘 들어갔어요.
그러면 테디도 위험해요.
그렇죠?
테디도 위험하고 쓸립니다. 쓸려요. 근데 그래도 트린다미어는 잡긴 잡았는데 저 아펠리오스가 세거든요.
아, 근데 2대1 교환
저 아펠리오스 와요.
일단 긴 해줘야 돼요.
커즈. 네,
아펠리오스가 와요. 아펠리오스가
긴 해줘야 돼요.
예.
예, 기인이 아무리 해줘도 저 아펠리오스가 다 때려잡아요.
아, 그렇죠.
아, 키 도망가다가 마지막 에이스 킬 가자 상대편 쪽으로.
그리고 1, 2 또 1, 2. 예, KT. 이러면 앞쪽으로 밀고 들어가면 아 이게
일단 wave, mid wave, bottom wave 다 들어오거든요, 지금.
아래쪽.
아 뭐가 됐든 이럴 때는 CC 연계를 통해서 먼저 끊는 수밖에 없는데
예. 뭐 부패 사실일까요? 사형 선고일까요? 아니면 리신이 자오는 걸까요?
이게 현실적으로 정화 있는 아펠리오스 잡기 어렵고
예.
그리고 라이프가 이렇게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라이프 달려들고 있다. 예, 안녕강타.
라이프도 라이프 아니 라이프는 뭐 서폿이에요.
싸움은 페이트가 그러는데 페이트 쫓겨나요.
top이에요. 그렇죠?
예.
그냥
아, 또 제가 떠요.
와, 낚시테기!
제가 떠요.
또 인터셉트 라이프.
와,
아니 라이프 지금 진짜 혼자 스파이더맨 찍고 있어요.
네.
그냥 다 낚아채요 저거.
네,
거미손 라이프.
와, 진짜 모든 걸 다 해줬습니다.
일로 와.
그렇죠.
네.
POG 내놔 이거예요. 그냥 POG도 낚아채요 이거.
네.
나머지 딜러들이나 화력도 진짜 멋지게 했고 라스칼도 대박이고 그런데 네.
예, POG 경기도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넥서스 깨면서 치.
이게
3대4야, 4대4.
이거 밀리 그냥 들어가자.
요번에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이브 해야 돼, 다이브 해야 돼.
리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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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이브 해야 돼.
리산 리산 맞아.
리산 먼저, 리산 먼저.
리산 잡아줘.
앞으로 이거 그냥 다이브 하자 이거.
앞으로 갈게.
다이브 할게. 야, 그브 노궁.
나 절대 안 죽는다.
야, 되게 약하다, 트리.
어? 그브 맞아, 그브.
<laughs> 다이브가 안 되네.
그브 노플. 나이스.
내킬, 내킬.
먹으면 안 돼. 내킬 개꿀?
대전 회오리. 나왔어, 나왔어.
트린다면 왜 한타 안 해?
너무 힘들다.
아, 이거 한타 개구리인데?
아, 잘했어, 잘했어.
세트 다른 모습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세트 계속 찍고 있습니다. 광동.
그렇죠.
이렇게 아.
기인이 어찌 보면은 일종의 뻥데이처럼 이제 라스칼을 엄청 때린 건 맞는데 어차피 저 구도는 그러니까 아군 개입에 따라서 오히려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다른 쪽에서 메이킹이 안 됐다는 거예요.
네.
네, 첫 승이 필요한 두 팀의 만남이었습니다. 광동 프릭스와 KT 로스터의 경기 1세트는 KT에게 돌아갔는데요. 라이프 선수의 세트가 KT 조합의 핵심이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양 팀이 어떻게 보면 상대에게 지어주는 픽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자르반을 보고 어떻게 보면 바루스라는 도주기가 없는 원딜을 뽑은 광동 프릭스는 쓰레쉬로 그걸 살려주기 위해서 뽑았고 리신을 뽑았잖아요. 리신과 르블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데 르블랑을 제가 상대에게 주자니 본인의 정글이 자르반이었던 KT의 미드 라이너의 아리아 선수는 가져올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되면은 리산드라를 픽하면서 미드 정글에서의 카운터를 친 광동 프릭스와 bottom에서 카운터 친 KT의 조합이 뭔가 만났는데 bottom 쪽에서 더 카운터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일단 밴 픽적으로는 서로 문제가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광동 프릭스도 물론 졌지만 자르반을 보고 쓰레쉬로 잘 카운터를 쳤고 르블랑을 보고 리산드라로 잘 카운터를 쳤는데 핵심은 밴 픽보다는 그냥 게임 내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광동 프릭스가 bottom에서 칼날비 poking 바루스를 선택을 하면서 아펠리오스 상대로 어떻게든 주도권을 가지겠다는 의지를 가졌었거든요. 그런데 초반에 실수가 좀 나오면서 그냥 게임 내내 바루스가 아예 의미가 좀 사라졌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스칼 선수가 가져간 트린다미어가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그냥 KT가 스무스하게 이기는 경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일찌감치 KT가 bottom 쪽에서 경기를 터뜨리면서 이번 경기 승리의 분기점이 꽤나 빨리 찾아왔어요.
그렇죠. 앞서 말했다시피 칼날비 poking 바루스는 초반부터 좀 라인전을 주도권을 가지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는 거였는데 여기서 조금 선 2렙을 내주는 실수를 가져가면서 아예 bottom에서 게임이 펑 터졌거든요.
네.
이러면서 자르반이 정글을 돌다가 bottom이 너무 유리하니까 bottom을 봐주면서 적정글로 들어갑니다.
네.
이러면서 리신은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고 쓰레쉬는 집을 갔으니까 라이프 선수가 한 번 더 들어오면서 리신을 방해하거든요. 이러면서 리신은 또 jungling이 말리고 자르반은 칼날부리 가서 또 자연스럽게 카운터 jungling을 하다 보니까 정글 차이도 나고 bottom 차이도 나고 그냥 저의 자연스럽게 bottom 차이가 나는 그림으로 이어졌어요.
그렇죠. 저 다음 정글 동선은 어떻게 보면 리신은 자신의 위쪽 정글로 돌아갔어야 됐고 자르반은 아직 자신의 아래쪽 정글에 또 캠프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도 누가 bottom 빨리 봐줄 수 있는 정글러일까 했을 때는 자르반이 먼저 왔고 갱킹도 성공하면서 bottom 쪽에서의 스노우볼이 쭉쭉 굴러갔던 KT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KT가 앞서가기 시작했지만 또 중간에 경기가 자칫하면 길어질 수도 있었는데요. KT가 바론을 몰래 사냥하는 데 성공하면서 승기를 확실하게 굳혔어요.
그렇죠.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사이드 주도권이 없다 보니 본대에서 어떻게든 뭔가를 해줬어야 되는데 본대도 힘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장점을 이용해보자. 어떻게 보면 시야 장악 플러스 그랩과 리산드라의 CC 연계 그런 걸 보면서 시야 장악을 했던 것 같은데 그걸 그냥 커즈 선수의 자르반이 바로 물어주면서 광동 프릭스의 정글 서포터가 시야 장악을 뺏겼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광동 프릭스가 조금 애매했었던 게 1분 20초가량 정도 용이 남아있다 보니까 용 쪽으로 시야를 잡았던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용을 신경 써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KT가 잘 노려가지고 바론 쪽을 devour를 했죠. 이건 너무 잘한 플레이인데 라스칼 선수가 아마 오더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잘한 플레이고 여기서부터 게임이 쭉쭉 굴러갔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스노우볼이 조금 멈췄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바론이라는 큰 오브젝트를 가지고 웨이브를 밀면 그 다음 스노우볼은 프로 선수들이 굉장히 빨리 굴릴 수 있기 때문에 KT의 저 오더가 이 게임을 뭔가 더 빨리 굴릴 수 있는 요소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스마트한 운영이었고 이렇게 바론을 시점으로 KT가 크게 경기 격차를 벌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세트 승리는 KT가 가져가게 됐고요. 저희는 POG 만나보겠습니다.
과연?
야,
와,
와우.
확실히 라이프의 세트는 너무 달랐고, 아니, 세트가 정글까지 이렇게 영향력을 끼쳐주다 보니까 플레이하는 자르반 너무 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무슨 포즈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나 세다? <laughs> 이런 포즈인 것 같고 세트가 어떻게 보면 라인전에서 상대에게 다이브와 이렇게 선 2렙 딜교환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인데 그런 장면들을 보여줬고 게임이 불리하면 이니시를 하다가 그냥 터져버리는 서포터가 될 수 있었는데
그렇죠.
네.
라인전에서부터 스노우볼을 쭉쭉 굴리다 보니 라이프 선수가 이렇게 뭐 랜턴도 끊고 쓰레쉬가 사실 살려주려고 뽑은 픽인데 라이프 선수가 그걸 잘 안 보여주게 했죠.
그렇죠. 확실히 라이프의 세트는 많이 다르다는 걸 느꼈고, 그게 도중도중에서 랜턴 타는 거를 저렇게 잘 캐치하는 선수가 과연 몇이나 될지 저는 궁금해요.
네.
아,
라이프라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와, 너무 압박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세트로 저렇게 initiating이나 뭐 좀 playmaking을 저렇게 만들어주면은 그냥 믿고 꽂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라이프에게 세트를 내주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던 경기였습니다. 13표 중 6표를 가져간 라이프 선수가 1세트 POG가 됐고요. KT가 이렇게 1세트를 선취합니다. 이어지는 2세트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일단 쓰레쉬. 이런 거야 세트 또 나가면 되지 않나요?
예, 세트.
세트 나와!
좋았잖아요.
왜 안 해요?
그렇죠.
세트 나와! 다시 붙자.
한 번 더.
예, 다시 한번 붙어보자 이거예요.
나 때 주먹으로 한번 붙자.
예.
그렇죠.
아, 광동이 얘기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세트 나와!
맞습니다. 아까는 실수였어.
예.
아까는 우리가 1레벨에서 먼저 선push를 못한 게 실수였어.
예, 실수 아니면. 그렇죠. 예, 그럼 아직 뭐 더 맞아야겠네. 예, 이제 나가는 거죠.
<laughs> 아, 부족하냐, 그건가요?
예. <laughs> LCK 신인들이 많다고 할까요?
<laughs> 더 맞아.
뭐 아리아 같은 경우는 신인 선수는 아니지만 LCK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리아 포함해서 신인 선수가 되게 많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네.
이런 선수들한테 진짜 중요한 거는 승리의 경험이고, 그 승리의 경험은 본인이 잘해서도 쟁취하면 좋겠지만 그 폼이 올라오기 전에 아군이 잘해줘가지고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이기는 게 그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슬슬 이번에는 쓰레쉬가 선 2레벨을 근데
네.
그러면서
자르반요, 자르반이 와요.
자르반 그래서 자르반 그리고 2레벨 갱킹.
2렙 갱킹이에요.
리신보다 빨리 와요.
아, 이게 2렙 갱킹이라 타이밍이 좀 빠른 거거든요.
그렇죠? 자, 세트 들어갑니다. 세트 들어갑니다. 세트 들어갑니다.
갑니다!
와!
아, 안 들어간다.
와, 호이즈 방금 좋았어요.
근데 이 다음을 봐야 돼요.
내 전면을
아, 이거는 잡힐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와, 진짜 이거는
강펀치!
억울하죠. 예.
점멸 교환을 하고 나면 문제는 마공점이 있는 세트가 조금 더 유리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그렇죠.
이또 뭐, 일단 과감해요.
이것도?
안 넘으면 다 밀어냅니다만.
일단 밀긴 밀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아펠이 먼저 와요.
효과가
여기서 친구들 싸움.
그렇죠. 친구들 싸움.
에이밍!
커즈도 체력 관리가 좀 안 돼 있긴 한데,
네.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여기서 아리아도
아리아가 들어가.
그래도 이거 광동 프릭스가 좀 더 좋아
이게
네, 테디가 왔거든요.
보이는데요?
KT가 체력이 좀 적어요.
네.
그래서 예.
아, 라이프 못 잡나요? 에이밍이라도 전면을 썼고, 테디 이미, 아!
그렇죠?
이게 지금 체력이 많지 않아서 나르가 이건 스킬 샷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포즈! 예. 전면 있습니다만, 팅!
이거는 잡힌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죽었네요.
아, 이게 배치기에다가 집착 연계가 돼가지고,
아, 예, 툭! 모루. 누가 먹어?
아니,
아, 흘렸습니다. 여기 앞쪽으로.
예측 술통.
그렇죠.
그렇죠. 가시는 곳 쪽으로 흘렸어요.
그래도 대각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상대 점멸 없는 바티오?
예.
그렇죠. 이거는 못 넘어오게 해야죠.
라이프
근데 너무 쉽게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예, 라이프가 그냥 뭐 일단 자기 집처럼 들어왔어요.
그렇죠?
자기 집이 맞고요.
예.
이게 다시 길을 막.
예.
아, 또 환자 없어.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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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아, 알아, 알아, 알아. <laughs>
<laughs>
그리고 그라가스가 지금 옆구리거든요.
예.
그라가스 옆구리예요.
마치고 들어갔어요.
그라가스 옆구리.
네.
그렇죠?
그라가스 옆구리.
아, 이거 툭만 건드리면,
이거는 위험한데요?
와, 이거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아, 쭉 빠져나가면 전멸. 아우, 살았어요.
그라가스가 궁도 아끼고 깔끔하게 잡았죠. 나름 이 정도면.
맞습니다. 자르반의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이긴 한데, 아리아도 마찬가지.
근데 이게 라이프 들어가요.
자, 라이프가 달려들고 있습니다.
빠!
데미장식!
그다음에 연계.
와.
와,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그러니까 리신이 나름 저게 초필살기를 썼던 거예요.
가니까.
아,
천천히 쌍가 볼게, 쌍가 볼게. 천천히 와줘, 와줘. 와줘, 와줘. 리신 볼게. 리신 봐줘. 리신 노플 나이스.
뭉쳐도 뭔가, 엘림을!
점멸 없는 리신. 그나마 뜨진 않았는데 약간 많아요.
예, 잡고, 둘러쌌어요.
그리고 이쪽도 많아서 인원이.
그렇죠.
와, 근데 커즈도 점멸 쓰면서 빠지긴
커즈 빠지고,
일단 라이프 위험해요.
했어요.
라이프 점멸이 없거든요?
라이프!
그렇죠.
자, 그쵸.
이거는 잡아야죠. 여기도 다 같이 모여 있었거든요. 광동 프릭스도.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바로.
반격이 있어요.
예,
이거 엘림 잡힐 것 같은데요?
아리아가, Help!
이거 벤치기?
Help! 야, 랜턴!
예, 이따가 예, 가라.
예.
그리고 나르 순간에도 옵니다. 또 와요?
그래서 나도 빠진다.
한 번 더 싸웁니다.
예.
예, 그라가스는 굉장히 날렵합니다.
저 넘어갈 몇 명이 들어가요?
오, 메가나를 통해서 근데 이거 메가나 있어요? 근데 커즈 조금 깊지 않았나요?
예.
검열 없는 쪽으로 일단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연계 플레이가 과연?
예, 거기서 얼마나 버텼지?
와, 근데 이게 마무리 데미지가?
일단 아리아.
예.
서로 마무리가 되진 않았고 근데 이게
그쵸. 나를 공이 다 들어올 자신 있냐?
일단 이거 손싸움 가는데요.
아니.
손싸움 가는데요.
아, 붙었죠?
아, 밀어내.
아, 근데 리니시가 빨리 들어갔어요.
근데 그러면
일단 손 잡혔어요?
엘리면
서로 정글은 죽어요.
그럼 누가 먹나요?
어,
누가 먹나요?
서로 정글 죽어요.
예.
서로 정글 없어요?
그리고 리셋 심지어?
그렇죠?
자,
그럼 이러면 좀 변수인데.
이거는 그래도 KT가
이거 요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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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게이트가 먹었어요. 빨간 팀에 들어갔어.
이러면 마법공학 영혼의 힘이 몸속에
그렇죠.
찌릿 찌릿.
솟구친다. 솟구쳐요, 솟구쳐.
일단 세트 들어가고 와,
댐장식.
야, 그리고 라이프.
밀려갔다.
예.
그래도 뒤에 기인이 어떻게
그래도 뒤에
기인이 전사.
기인이 아직 기인 잡히고. 그래도 그 다음에 근데
이번에 잘 나스발.
테디?
남아있는 선수들의 어떤 체력이나 컨디션 지금 이 정도로 끝나도 KT는 나쁠 거 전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완성했거든요.
네.
자용을 3-3 남았으면.
그래서 그리고
일단 위쪽에 세트
갑자기
들어갔어요.
지마!
갔는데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맞고 뭐라고?
발락까지 들어가고 잘 들어갔어요.
연계 플레이.
와, 그래도 빅토리 레이저.
와, 이게 자르반 아펠리오스 연계인데 밀고 에이비 에이비
네, 벽에다 벽에다 와, 에이밍이 정리해버렸어요. 에이밍이 정리했어요.
아펠리오스.
와, 장로까지 내놔. 저런 생존.
저게 또 자르반 아펠리오스 콤비네이션이 기가 막히거든요.
그렇죠.
예.
가둬놓고.
바로까지 가자, 바로까지.
어우, 시원하네 우리 팀.
아, 괴물이라도 싸워야죠.
예.
아, 일단 근데 이게 딱 그렇죠.
예. 아, 근데 그냥 빡!
이거 세트 들어가면서
이거 아주
아이, 저 진짜 라이프는 그냥 마음대로 그래.
네, 무조건 예.
아펠리오스가 몇 번 때리니까. 그리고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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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아, 이거 넥서스 계속 때리면 넥서스 깨지니 그 더블 킬 했습니다만.
에
GG.
체제.
타워 쳐봐.
그 바로 노플,
아니 그냥 광역딜 한번 넣을게.
아, 이거 쳐, 이거 쳐.
바로 노플, 워 플.
타워 쳐, 타워 쳐. 아이버 보자.
아, 빠르게 나 죽은 것 같아.
들어가줘, 들어가줘. 야, 넥서스 보자, 넥서스.
넥서스 때려줘.
어우, 시원하네 우리 팀. 어우, 시원해. 보여줘.
난 뺄게.
나 피 없긴 해. 피 많이 빠짐.
어야야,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끝내지마 끝내지마 끝내지마. 아, 시원하네.
까비, 까비. 나이스.
아, 힘들다.
자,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지었고요. 데이터로 정리해봅니다.
어우.
라스칼 선수가 시원한 게 좀 땡겼나 봐요.
그라가스로 술을 줬더니
아, 예.
그러니까 계속
아, 이거 예.
시원하네.
그냥 어우 좋다 뭐 시원하다 약간 이런 느낌.
좋다.
메뉴가 눈앞에 싹 스쳐갑니다 오늘. 아, 내일 경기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아, 이거 10,000원에 4개.
그렇죠 뭐.
아, 죄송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딱 기역자로 꺾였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임이 엄청 빠르진 않았는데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조용히 흘러가는데 용을 다 챙긴 건 KT였어요.
맞아요.
예, 결국 또 LCK는 오늘도 또 용을 잘 먹는 팀이 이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아, 그렇죠.
KT가 1승을 수확합니다. 개막주 1승 1패를 기록했는데요. 광동 프릭스 1세트 패배 이후에도 정글과 bottom ban pick 쪽에 좀 많은 변화를 주지 않았는데 어떤 의도였을까요?
제가 전판에 말씀드린 대로 광동 프릭스는 밴 픽에서는 문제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의 실수, 우리의 플레이가 문제였지 밴 픽에서는 문제가 없었고 상체 쪽만 조금만 수정하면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는 의중을 드러낸 건데 저는 전판보다 확실히 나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라스칼 선수의 자르반이 너무나 큰 영향을 계속해서 끼치면서 뭐 전부 다 라스칼 커즈 선수의 자르반이, 네, 커즈 선수의 자르반이 전라인에 영향을 끼치면서
커즈 선수.
네.
유리한 라인에서 불리한 라인 쪽으로 계속 팀원들이 서로 도와주면서 게임을 리드해간 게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광동 프릭스는 bottom에서 2렙 때 뭔가 실수가 있었던 플레이를 고쳤고 top과 미드는 주도권 픽을 하면서 커즈 선수가 아래쪽에서 많이 플레이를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엘림 선수가 아래쪽 케어를 더 할 수 있는 밴 픽을 만들었지만 커즈 선수가 top gank, 라스칼 선수가 mid dive 이렇게 치면서 주도권 조합의 힘을 많이 잃어가면서 용색도 못 챙기고 그렇게 게임을 패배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부분이 초반에 주요했던 장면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커즈 선수의 도움을 받았던 그라가스가 킬을 올린 이후에 로밍을 가서 미드 쪽에서 사일러스를 풀어주면서 사일러스까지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아무래도 좀 컸었던 것 같아요. 이게 라스칼 선수도 어느 정도 좀 상남자 배짱식 플레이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기인 선수가 원거리 3개를 땡기는 걸 봤고 기인 선수도 라스칼 선수가 미드 쪽 다이브 내려가는 거를 알고 백 핑도 찍고 핑도 찍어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실제로 페이트 선수도 알았는데 이 정도는 내가 점멸도 있고 반응할 수도 있고 받아낼 수 있다라는 판단을 했었는데 여기서 죽어주면서 조금 아쉽게 됐죠.
기인 선수 조금은 억울할 것 같은데 사실 top솔로가 저렇게 웨이브가 땡겨진 상태에서 미드로 로밍을 가면 웨이브 손해가 크잖아요.
네.
그리고 이미 주도권을 잡은 라스칼 선수가 미드 로밍이 어떻게 보면 실패와 성공이 나눠질 수도 있는데 리스크를 조금 걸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리턴 값이 컸고 이 게임에서 리턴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라스칼 선수의 저 mid ganking이 mid와 top을 다 풀면서 이 게임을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KT 장로한타에서도 대승을 거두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라이프 선수가 테디 선수를 잘 낚아챈 것 같죠?
그렇죠. 사실 양 팀이 poking 조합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정석 한타 조합 대 이니시 조합이 잡혔었는데 이니시를 이 타이밍 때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시면 아래쪽 시야 장악을 하던 라이프 선수 그리고 라스칼 선수가 어느 정도 지형을 먹었죠. 그러면서 새로 생긴 포탈을 타면서 아래에 있던 라이프 선수가 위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법공학 정거장을 계속해서 이용하면서 상대방한테 좀 큰 혼란을 줬었고 여기서 살짝 라이프 선수의 위치를 놓친 광동 프릭스가 이니시를 너무 뻔하게 할까요? 좀 너무 간단하게 당해버려가지고 여기서 좀 많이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장로 한타였거든요.
그렇죠. 테디 선수가 약간 앞으로 쏠린 걸 라이프 선수가 정확하게 낚아챘고 플래시로 뒤로 빠졌어요. 하지만 자르반한테는 플래시 없는 바루스는 너무나도 맛있어 보이는 약간 식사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KT가 장로 한타까지 무난하게 승리를 하면서 장로를 먹고 게임을 끝냈는데 이번 세트 POG 한번 보시죠.
POG 봐야겠죠? 과연? 어?
아, 또 라이프 선수네요.
저는 저 포즈를 오늘 두 번 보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그리고 똑같은 챔피언으로 그리고 라이프 선수의 뭔가 트레이드 마크인 세트로 두 경기 다 POG를 가져갑니다.
그렇죠. 라이프 선수가 당당하게 증명한 것 같아요. 아니, 내 세트를 첫 세트 이렇게 맛을 보고도 아니 밴을 안 해? 이러면서 좀 자신감 있게 또 한 번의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한 번 더 상대팀들한테 각인을 시킨 것 같아요. 이게 내 세트다.
그렇죠. 세트가 사실 저렇게 날쓰기 어렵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점멸이 있는 타이밍마다 필요한 타이밍마다 이니시를 잘 걸어주면서 이 경기에서 KT의 bottom 듀오의 힘을 정확하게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트가 생각보다 되게 둔탁한 챔피언인데 라이프 선수는 그냥 너무 활발하게 잘 썼던 것 같고 이번 세트 또한 캐리를 했습니다.
와, 미드와 정글에서의 표도 나뉘었는데요. 커즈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저번 경기에서 아쉬웠다 이런 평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진짜 이니시가 기가 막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커즈 선수는 물론이고 아리아 선수도 뭔가 팬분들이 기대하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 세트에서 사일러스로 한타 때마다 활약을 해준 게 정말 팬분들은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좀.